하나님, 제가 자식을 잘못 키운 걸까요? 남들에겐 말 못할 자식 고민에 가슴이 시커멓게 타버린 당신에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캄캄한 밤, 대문 밖 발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 부모의 마음을 2000년 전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당신의 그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줄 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당신의 마음속에 작지만 단단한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당신을 위한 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옛날 한 마을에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작은 아들이 말했죠. 아버지, 제 목대 유산을 지금 당장 주십시오. 살아있는 부모에게 인연을 끊자 한 거죠. 아버지는 제 살점을 떼어주듯 돈을 내주었습니다. 아들은 뒤도 안 보고 떠났습니다. 먼 나라에서 돈을 탕진하자 친구들도 떠났습니다. 흉년이 들고 그는 빈털터리가 되었죠. 돼지가 먹는 열매조차 배불리 먹지 못하는 신세가 되어서야 아들은 후회합니다. 차라리 아버지 집에 품꾼이 되자. 그는 죄스러운 마음으로 고향 길을 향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아들이 마을 입구에 들어서기도 전이었죠. 멀리서 누군가 달려옵니다. 바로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는 과거를 묻지 않았습니다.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혹시 자녀 때문에 괴로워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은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밤은 편히 주무세요. 당신은 여전히 귀한 존재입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